가슴 수술 후 가슴은 어떻게 변해갈까요? 가슴 수술 후 최소 1년은 기다려야 하는 이유를 오늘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전문의 박성철입니다. 가슴 성형을 하면 수술 직후 내가 원하는 모양의 가슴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부어 있고요. 윗볼록이 있으며 밑선 라인도 어색하고 가슴골도 넓어 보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언제 모양이 자연스러워지고 가슴골이 모여요? 라고 질문을 하면, 그래서 원장님들은 최소 6개월, 길게는 2, 3년 기다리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럼 바쁜 현대인들이 그 시간을 기다리기가 쉽지가 않겠죠. 오늘은 가슴 성형 후 1년 동안 가슴 모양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0세 여성께서 가슴 성형을 위해 내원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가슴 볼륨이 작고 상체에 비해 유방 간격이 넓어요. 그리고 가슴 하부의 볼륨이 부족해서 납작하고 퍼져 보이는 느낌이 강하고 피부는 두꺼운 편이라 보형물의 윤곽이 잘 드러나지 않는 조건이에요. 자, 계측을 해보면요. 여기 목패임에서부터 유두까지의 길이는 좌우 170mm 정도인데 정상 범위인 160에서 190mm 이내이지만 키가 169cm로 키가 큰 것을 감안하면 가슴 유두가 상체 윗부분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유두에서 밑선까지 거리는 우측은 70mm, 좌측은 75mm로 유두와 밑선까지의 거리가 비교적 짧은데 우측이 좀 더 짧습니다. 이 얘기인 즉슨 유두 위치에 비해 아랫가슴의 조직이 좀 부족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가슴 조직의 두께는 내측은 21mm, 아래측은 18mm로 가슴 조직의 두께는 두꺼운 편입니다. 가슴 크기의 차이도 있는데요. 한눈에 딱 봐도 좌측 가슴이 더 크고 넓어 보입니다. 그래서 좌우 볼륨 크기를 감안해서 우측에는 멘토 엑스트라 모델 플러스 375cc, 좌측에는 325cc를 선택하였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보형물을 선택할 때 벡트라를 이용해서 원래 가슴의 크기를 측정을 해서 이렇게 보형물의 사이즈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멘토 엑스트라로 선택하는 이유는 두꺼운 피부에도 잘 어울리고 중간 돌출도의 보형물로서 약간 넓은 베이스와 부드러운 곡선 표현이 가능한 타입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드러운 촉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술 중 모습을 보실까요? 밑선 절개를 하였고요. 하부 포켓을 충분히 박리를 해서 짧았던 유두에서 밑선까지의 거리를 하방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래 가슴방을 확보하면 보형물이 유두 중심에서 자연스럽게 위치하게 되어 밑볼록이 생기지 않고 전체적인 비율이 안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측 가슴방도 박리를 해서 가슴골 사이 간격을 줄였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파인 옷을 입을 때 드러나는 데콜테 라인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보형물 중심과 유두 위치가 딱 맞도록 가슴방의 깊이와 방향도 세심하게 조정을 하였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실까요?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좌우 크기 차이가 거의 없고 유두 위치도 정확히 중앙에 잘 맞춰져 있습니다. 375cc와 325cc의 볼륨 차이를 줘서 흉곽의 높이와 가슴 조직 두께를 맞춰서 정교하게 조절을 한 결과입니다. 아랫가슴 곡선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형성이 됐고 가슴이 중앙으로 잘 모이는 느낌도 확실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멘토 엑스트라 보형물 특유의 부드러운 볼륨감 덕분에 피부가 두꺼워도 윤곽이 드러나지 않으며 만졌을 때 촉감이 부드럽습니다. 자, 그럼 이 가슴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변할까요? 수술 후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째 모습입니다. 자, 정면을 보시면 3개월째는 밑선이 어색하고 윗가슴 볼륨감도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윗가슴 볼륨감이 자연스러워지고 데콜테 라인도 자연스러워집니다. 아랫가슴 라인도 자연스러운 곡선을 형성하게 됩니다. 옆면 사진을 비교해 보실까요? 옆면 사진을 보시면 수술 후 3개월째에는 윗가슴 볼륨이 더 많고 아랫가슴은 밋밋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윗가슴 볼륨은 줄어들고 밋밋했던 아랫가슴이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변해갑니다. 그런데 3개월, 6개월, 9개월째까지는 가슴 모양이 계속 변하지만 12개월째는 9개월째에 비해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약 9개월까지는 크기, 모양, 촉감이 약간 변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밑선 절개로 가슴 확대를 한 환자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면 아랫가슴방 박리로 아랫가슴 볼륨을 확보하고 내측 박리로 데콜테를 개선하고 좌우 가슴 맞춤 보형물로 비대칭을 해결하였으며 두꺼운 피부에 맞춘 보형물 선택으로 자연스러운 곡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간 가슴이 어떻게 변하면서 자리를 잡아가는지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가슴 성형을 계획하는 사람, 그리고 가슴 성형을 하였는데 아직 심적인 만족감으로 이어지지 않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